자, 여러분들 indicate는 뭔가를 나타내거나 가리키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indicator 하면은 뭔가 나타내는 것, 지표라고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지금 소제목에 보시면 네, other tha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뭐뭐 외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정보를 전달하는 그 색상 이외의 지표들, 색깔 말고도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에는 다른 지표들이 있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요. 자, 무슨 내용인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 color blindness는 색맹이죠. 색깔을 이제 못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색맹은 사실은 흔한 시각적 장애입니다. 그렇다고 이제 앞을 아예 볼 수 없는 건 아니죠. 그죠? 색맹을 가지신 분들은 네, 여기입니다. 뭐 우리 find가 흔히 찾다, 발견하다 이렇게 많이 이제 뜻을 알고 있는데 뭐 무엇 무엇이 뭐뭐 하다는 걸 발견하다. 이제 그렇다고 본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게 어렵다고 여겨요. 근데 그것이 뭔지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짜 목적어고요. to부터가 이제 진짜 목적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몇몇 색을 tell apart. Tell apart는 distinguish입니다. 구별하다고요. Discern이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유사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몇몇 색깔을 구별하기가 어렵다고 이제 여깁니다. 어려움을 겪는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자, 이것이 네, 문제를 네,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when 이제 뭐 할 때냐면 어떤 그래프나 이 차트 같은 것들이 이제 오로지 이제 색상만을 이용해서 뭐 높낮이가 있거나 뭐 그런 식으로 구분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래프를 이렇게 놓고는 이제 빨강, 노랑, 파랑 뭐 이렇게만 해버리면은 구분이 쉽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to show, 네, 나타내기, 뭐뭐 하기 위해, 그죠? 어떤 그 차이점을 나타내기 위해서 set of는 뭐 일련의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어떤 일련의 정보 사이에서 그 차이점을 나타내기 위해서 오로지 색상만을 사용할 때 얘네들이 그럴 때 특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접근성이 있는 웹사이트들은 사용을 합니다. 다른 지표들도. 왜냐하면은 색깔로만 요거 하면은 색맹이 있거나 시각적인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예, 이거 차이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along with 뭐뭐와 함께, 뭐뭐와 더불어 이렇게 해석이 됐고요. 색깔과 더불어 이제 색깔만으로는 안 되니까 다른 지표들도 이제 나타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네, other 뒤에는 이제 복수 명사가 와야 됩니다. Another는 어떻다 그랬죠? 네, another는 뒤에 단수 명사가 오는데 반드시 오지는 않고요. 그냥 another 자체가 하나의 명사로 쓰이기도 한다.
이런 설명을 이제 드렸던 것 같습니다. 보시면 되고, 잠깐 다른 얘기지만요. 이제 월드컵 같은 경우 있죠, 그죠? 네. 월드컵 같은 경우에는 뭐 파란색 팀 대 노란색 팀, 뭐 빨간색 팀 대 파란색 요렇게 하지는 않고, 왜냐면은 전 세계에 이제 흑백으로 시청을 해야 하는 그런 국가들도 이제 있기 때문에 확실히 명암에 의해 구분할 수 있도록 유니폼을 배려한 적도 있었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색상이 아닌 다른 지표들의 예시, 예를 들어서 green으로 된 선은, 녹색 선은 네, 아마 뭐뭐일 수 있으나 이렇게 되겠죠. 이 dot이라는 단어가 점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PP로 표현하면 점이 찍힌, 점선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점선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while 반면에 파란색으로 된 선은, 자, 이 solid라는 이 단어가 고체라는 뜻도 있고 뭔가 꽉 차 있다 이제 이런 뜻도 있습니다. 점점점점 이렇게 돼 있지 않고 선이 쭉 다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실선에 이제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녹색인 동시에 점선으로 해주고 파랑인 동시에 실선으로 해주면 네, 색맹이 있으신 분들도 점선과 실선으로 이제 구분할 수 있더라. 색이 아니더라도. 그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보장해 줍니다. ensure that 뭘 보장해 주느냐. 자, 모든 사람이 또 can tell apart가 또 나죠. tell apart. 네, 구별하다. distinguish라고 있습니다. 그죠? 두 선을 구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자, 말씀드렸듯이 자, 선행사가 없을 때 that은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고, 자, 우리는 이것을 접속사 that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자, ensure의 이제 목적으로 쓰인 명사절 접속사죠. 네, 목적으로 쓰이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은 또 흔히 생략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자, 그 웹사이트의 접근성은요. 접근성은 이게 이제 접근성의 특징들 이렇게까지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징들이 지금 주어요. 특징들은 해석상 그렇죠? 네, 이제 accessibility는 단수지만 네, 핵심 주어는 특징들입니다. 그래서 주어가 단수가 아니라 복수 주어예요. 지금 복수. 복수 주어이기 때문에 이 doesn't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작은 부분이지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애가 있는 네, 분들을 단지 돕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장애가 있는 분들만 돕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죠. 장애가 아니라 약간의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됐고요. 자, 그래서 자, 그것들은 접근 가능한 접근성 있는 어떤 웹사이트들은 자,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줍니다. 그죠? 온라인의 경험을 더 쉽게 모든 사람을 위해 만들어준다. 일부 몇몇을 위한 것만 아니다. 이런 거고요. 요때의 make가 이제 또 이제 5형식입니다, 여러분들. 예, 목적어를 이제 목적 보어하게 이제 만들어줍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요.
해석상 이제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목적어, 여기가 목적, 보어가 될 것 같습니다. 뭐 형용사냐 부사냐 이게 비교급이라서요. 형용사냐 부사냐의 문제는 딱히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다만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굳이 문제를 낸다면 뭐 more easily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보어 즉 형용사가 와야 하니까 easier의 형태로 와야 됩니다. 뭐뭐와 상관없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제 능력들이나 situations 어떤 상황들과는 상관없이 모두에게 네, 접근을 더 편하게 만들어 주는 거죠. 네. 자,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사과의 마지막 문장 가볼게요. 뭐뭐 할 때 웹사이트들이 are easy 할 때, 쉬울 때, 자, 뭐 하기에 탐색을 하고 이해하기에 더 쉬울 때. 아, 더라는 말은 없네요. 어쨌든 자, 여기 easy가 지금 형용사죠? 형용사를 수식을 하니까 부사적 용법이 될 것 같고 사실 조금만 더 정확하게 말하면 부사적 용법에도 뭐 부사 목적이냐 부사적 감정의 수식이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부사적 형용사 수식의 용법입니다. 그래서 문법서에서는 뭐 부사적 수식의 용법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그냥 좀 형용사 수식 용법 이렇게 좀 자세하게 설명하기도 합니다만 요즘은 이 용법을 가지고서 그렇게까지 문제를 많이 내지는 않는 추세인 것 같긴 해요. 네, 참고 삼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웹사이트들이 더 요렇게 하기에 쉬울 때, 자, 우리는 모두가 네, 이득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죠? 뭐로부터? 더 많은 차별 없는 온라인 경험으로부터 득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inclusive는요, 자, 동사 include에서 왔습니다. 자, include가 포함하다죠. 반대로 exclude 하면요, 배제하다죠. 그죠? include는 이제 배제하다. 자, 그래서 exclusive 하면은 배타적인, 포용하지 않는 이런 뜻이죠. 마찬가지로 inclusive는 이 형용사로서 뭔가를 포함하는, 그죠? 포함하는, 뭐 포괄적인, 네, 다 이렇게 포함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해석에서는 지금 차별 없는 이렇게 지금 쓰고 있습니다. 네. 참고 삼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상으로서 사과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